이번 콜라보는 아앙의 전설이라는 만화입니다. 국내에서는 좀 마이너한 미애니인데 해외에서는 엄청난 인기와 매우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죠. 제가 이런 말은 잘 안 하는데 시간 내서 보라고 할 정도로 제가 정말 추천하는 만화입니다. 누군지 몰라도 이렇게 깔끔한 유튜브 에디션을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주인공이 좀 생긴 게 그렇기도 하고 시즌 원이 세계관이랑 캐릭터들을 설명하는 시즌이어서 솔직히 시즌 원은 좀 지루합니다. 그러다가 시즌 투에서 이 캐릭터가 나오는 순간 만화가 존나 재밌어져요. 바로 이 토프라는 캐릭터입니다. 흙과 바위를 조종하는 earthbender, 그러니까 흑마법사인데 앞을 못 봐요. 근데 여자야. 어? 피씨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최근 십 년 내로 나온 모든 피씨 캐릭터들 다 합해도 캐릭터성이 토프보다 못해요. 귀엽고 간지나고 재밌어. 이 만화 고트 그 자체. 근데 아쉽게도 이번에 콜라보를 한 토프가 제가 설명한 이쪽 토프가 아닌 이 근육질 남성 토프랑 콜라보를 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진정한 힘은 단순할까? 삶의 모든 측면을.
이 근육질 토프는 시즌 쓰리에서 나오는데요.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일종의 연극 형태로 정리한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다리 근육은 정말 좋은 디테일인 것 같아요. <laughs> 씨, 이게 최선이야? 어? 최선이었겠지 아마도. 그래도 만화를 좋아하는 사람이 작업했다는 게 정말 잘 느껴집니다. 이 벨트랑 여기 무기의 동물 모양이 토프라는 캐릭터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디테일만 따지면 이번 콜라보 스킨들 중에서 가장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옆에 이 동물은 주인공 일당이 데리고 다니는 모모라는 동물 캐릭터입니다. 아마 이쪽에 모델링 기술을 다 쏟아부었나봐요. 흥미로운 벤처의 스킨이라고 했는데 아마 얘를 말하는 거였나봐요. 아앙 아파. 어, 이름 배치가 좀 묘하네요. 만화에서 주인공, 그러니까 아앙이 세계의 평화를 지향하는 캐릭터거든요. 젠야타도 인간과 옴닉의 화합, 세계의 평화를 원하는 캐릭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잘 어울리는 콜라보네요. 뭐 대머리인 것도 공통점이 있긴 한데 둠피스트 아앙도 솔직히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눈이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이게 파란색이어서 망정이지 빨간색이었으면 바로 라마트라 기뻐했을걸? 아파 오리사. 저는 오리사가 콜라보 스킨을 받기 좀 힘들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오리사 디자인이 좀 켄타로스스럽잖아요. 이런 말같이 생긴 애한테 콜라보 스킨 뭘 주겠어. 뭐 마이리틀 포니랑 콜라보 할 거야? 아파는 만화에서 주인공 일당이 타고 다니는 동물입니다. 정말 잘 뽑혔네요. 이 아파 동물에 있는 화살표도 곳곳에 있고 이 혓바닥 메롱하는 것도 귀엽고 주인공 아앙이 날아다닐 때 쓰는 이 도구를 투창으로 표현을 했네요.
주코 겐지. 아, 이게 좀 스포일러긴 한데 주코가 원래 악역이었다가 주인공 일당에 들어가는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주인공 아앙을 쫓아다니다가 자신의 정체성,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뭔지 이런 걸 고민하면서 방황하다가 마침내 깨달음을 얻고 선역으로 바뀌는, 이 만화에서 또 한 명의 주인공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캐릭터가 주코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주코 겐지는 정말 잘한 콜라보인 것 같아요. 둘 다 과거에 방황했다가 마침내 옳은 길을 갔죠. 그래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제발 이 턱주가리에 쇳덩어리 좀 빼버렸으면 좋겠어요. 지난 제노스 때도 그렇고. 그래도 그 시즌 초기 꽁지머리 시절 주코가 아닌 게 다행이네요. 아, 불 관련 이펙트가 없는 게 정말 아쉽네요. 검 끄집어낼 때라도 화염이 조금이라도 나왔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니, 이 쌍년은 뭘 했다고 또 스킨을 받아요? 심지어 잘 나왔어. 야, 여우신령님을 믿으면 스킨도 많이 내주나봐. 아니, 여우신령님은 블리자드 매출 지표도 조절해주시나? 이렇게 쿠나이 같은 거 던지는 캐릭터가 아앙의전설 만화에도 한 명 나오거든요. 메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아, 오버워치 메이랑 이름이 같은 게 문제긴 하네. 하이라이트 연출 에어스쿠터. 아, 이거 보니까 콜라보 아앙 스킨에서 초월 쓸 때 하이라이트 공기방울처럼 여기 밑에 그런 게 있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이라이트 연출 오소리 두더지 무술. 와, 이 간지나는 손동작을 어째서 왜? 아니, 야, 키리코는 하이라이트까지 받았어? 아니, 주코겐지랑 카타라 메이도 못 받았는데? 야, 이 정도면 여우신령 믿어라 벤처야. 오, 밴님 감정표현도 나왔네요. 아파 오리사 입입 감정표현. 이거 그거 같다. 톰과제리 같은 거 보면 그 맛있는 냄새 이끌려서 이렇게 힘없이 날아가잖아. 그 외에 프로필 카드, 플레이어 아이콘, 음성대사들이 꽤 있고요. 도전과제를 클리어하면 카타라 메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메이 안경 안 쓴 스킨 이거 흔치 않거든요. 근데 옷이 좀 터질 것 같은데? 아, 물을 조종하는 waterbender. 이게 물에 불린 카타라 메이를 표현한 건가 봐요. 근데 주인공 라인업 중에서 소카가 없는 게 정말 아쉽네요. 수키리코는 이쁘고 잘 어울리긴 한데 굳이 또 키리코였어야 했나. 뭐 아이로 토르비욘, 아줄라 애쉬, 타이리 트레이서 등 생각한다면 더 나올 만한 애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어떡하겠어. 대신 모모가 귀엽잖아?
리장 정원에 진입합니다.
오늘 밤 놈들에게 안식을 선사해 주지.
저기, 그쪽 별로 안 무섭거든.
꺼져! 뭐야, 너 지금 나하고 해보자는 거야?
무사히 착지 군.
완벽한 입조.
아, 씨!
내가 개머리 거라 생각했.
그래, 알겠다.
파멸이 다가간다.
무슨 말이지?
날 잡을 순 없을 거다.
도대체 몇 번을 더 죽여야 하는 거냐? 피저먹을 미사일이야!
아, 겁 없는 거 하나 마음에 드는군.
인간이든 벌레든 나에겐 상대할 가치가 없는 것. 겨우 끝까지 힘으로 감이야. 애비야, 바른대로 말해라. 누구한테 맞은 거냐? 이 대상이다. 이건 없어라. 아, 이거지. 저런.
아니 어떻게? 난 지금 죽은 줄 알고 있는데.
누워있어라. 누워있어라.
누워있으면 쓰나.
아니라긴.
날새끼 놈들 계속 잠잠하더니 왜 이제와 돌아왔지?
설마 두 번째, 세 번째 봉인이 풀리는 거야? 안 돼! 겨우 끝까지 힘으로 감이야!
당신이 의사요?
네? 예, 전 저, 예, 수의사인데요.
너 같은 돌팔이 의사는 감옥에 가야 돼.
하나 처리했다. 대몸이다. 반응하지 마라. 반응하지 마라. 안녕들 하신가. 하찮기 짝이 없는 인간들이.
저런, 안 됐네요.
형제여, 그대 안에 새로운 슬픔이 있구려.
너도 마찬가지군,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형제여.
찌냐다, 찌냐다, 찌냐다.
치관장호!
놈들에게 절멸을 선사하리라.
일어나야 해.
필연이다.
여기서 보니 시끄럽지도 않고 좋네.
저들이 거점을 차지하게 두지 마라.
뭐야 이거?
저리 떨어져! 쏴! 어서 쏴버려!
쓸데없는 짓거리. 인간 따윈 아무리 덤벼봤자 내 손가락 하나 못 건드. 저들을 막을 마지막 기회다. 우린 바로 여기 목표에서 싸워야 한다. 놈들이 온다. 준비 단단히 해라.
그 말은 개죽음이.
사상자가 늘었군. 안타깝게도.